유형 6번 합성함수의 추정이야. 우리가 얘는 뭐 규칙성을 찾아 또는 주기성을 찾아. 알겠니? 그래서 어떤 규칙성을 찾아가지고 그 결과를 예측하는 거야. 보자. 0부터 1까지 정의역이고 공역도 0부터 1까지야. 근데 얘는 여러 번 합성함수를 취한다 그런 뜻이야. 그럼 여기 f 100제곱 4분의 1이라는 뜻은 4분의 1로 출발해서 합성함수 100번 하라는 뜻이야. 그럼 1번, 일단 한 번 해봐. f 4분의 1이 얼마니? 2분의 1이죠. f제곱 4분의 1이라는 것은 f 2분의 1과 같아. 왜 그런지 알겠어? 알겠어? 그럼 f 2분의 1이 얼마야? 1이죠. F 세제곱 4분의 1은 f1과 같지? f1이 얼마야? 0이야. f4제곱 4분의 1이라는 것은 f0을 의미하는 거죠. 얼마야? 4분의 3이죠. 그럼 f 5제곱 4분의 1이라는 것은 f 4분의 3을 의미하는 거지. 얼마야? 4분의 1이죠. 그러면 f 이제 얼마? f6제곱 4분의 1이 뭐야? 2분의 1이 되겠지. 그러면 이제 이게 반복되는 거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주기야. 알았니? 5가 주기라고. 그러면 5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얼마야? 0이죠. 그럼 어디야? 4분의 1이 되겠지. 같은 방법으로 똑같이 하면 돼. F98제곱 2분의 1이라는 것은 F2분의 1이 얼마니? 1이죠. 그럼 F제곱 2분의 1이라는 것은 F1과 같으니까 얼마가 돼? 0. F세제곱 2분의 1은 F세제곱, 아니 F0과 같지? F0이 얼마야? 4분의 3이고 F4제곱 2분의 1은 F4분의 3이니까 얼마? 4분의 1이고 F5제곱 2분의 1은 F4분의 1과 같으니까 얼마? 2분의 1이죠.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주기가 5죠. 얘는 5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얼마야? 3이죠. 4분의 3이 되겠네. 따라서 답이 3번이 답이 되겠네. 알겠니? 주기성 가지고 푸는 그런 유형이야. 다음 유형 7번 볼게요. 얘도 마찬가지 추정이야. 규칙성을 찾아라 라고 하는 거야.
보자. F 100제곱 2야. 그럼 얘는 한 번씩 하는 거야. F2가 얼마니? 3보다 작으니까 2를 더해주니까 3이 되겠죠. F제곱 2는 F3과 같아요. 그럼 3 이하에 해당되니까 얘도 4가 되겠지. F세제곱 2는 F4와 같으니까 F4는 얼마? 1이죠. F4제곱 2는 F1과 같지. 얼마가 돼? 2. 그 다음에 F5제곱 하면 뭐가 돼? 3. 3, 3, 4, 1, 2. 주기가 얼마야? 4란 뜻이야. 근데 100은 4의 배수죠. 그러니까 나머지가 0이니까 얼마가 돼? 2가 되겠지. 같은 방법으로 또 할 거야. F 201제곱 3이야. 그럼 F 3이 얼마니? 4죠. 그럼 똑같네. 4, 그 다음 얼마야? 1, 2, 3 이렇게 이루어지겠지. 얘는 나머지가 1이죠. 그래서 얼마가 돼? 4가 되므로 답은 4번이 답이 되겠네. 알겠지? 우리 그 오메가라든가 I 이런 거 할 때 많이 했죠. 유형 8번 합성함수 그래프. fx가 절대값 2x-4라는 그래프에 지금 그림이 그려져 있어. 그러면 보기에서 옳은 거를 모두 골라라 라고 하는 문제야. F1이 얼마니? 여기 보면 이 직선은 어떤 직선이야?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4라는 직선이 되겠죠. 기울기가 마이너스 2고 y절편이 4니까. 그럼 1 대입하면 얼마가 돼? F2가 되겠지? F2는 얼마가 돼? 0이니까 얘 참이 되겠지? 그 다음에 fx와 y는 x하고의 교점을 얘기하는 거지? 그럼 y는 x라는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겠지? 그지? 교점의 개수가 몇 개야? 두 개죠? 두 개 확인됐지? 하나, 두 개. 맞죠? 그지? 그 다음에 f 합성 fx와 fx의 모든 실근의 합은 8이다 라고 했거든? 그럼 이거 어떻게 푸니? Fx를 치환해봐. T라고 해. 그럼 얘는 뭐야? ft는 t가 되겠죠. 그럼 우리가 얘 교점이 아까 몇 개였어?
이런 뜻이죠. 그럼 얘는 얼마야? 아까 얘가 이 직선이 뭐였어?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4하고 y는 x하고 교점이면 얼마가 되니? 얘가 얼마? 3분의 4죠. 3분의 4. 그 다음에 하나는 4지. 그럼 t가 3분의 4 또는 얼마야? 4죠. 그러니까 결국 얘는 무슨 뜻이야? Fx가 3분의 4하고 5 교점이나 fx가 4하고의 교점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3분의 4가 1보다 약간 커. 얘가 2고 얘가 1이면 이렇게 되겠죠. 교점이 몇 개야? 두 개가 되겠지. 아, 개수를 물어보는 게 아니라 실근의 합을 물어봤구나. 그죠? 예를 들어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이렇게 하면 돼. 얘가 이 가운데 축이 2죠. 얘가 2 빼기 알파라고 하면 얘는 뭐가 돼? 2 플러스 알파로 보면 되겠지. 3분의 4하고 교점. 그럼 A에서 나오는 두 근의 합은 얼마가 돼? 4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4하고의 교점은 0하고 4니까 얼마가 돼? 또 4죠. 그래서 실근의 합은 얼마가 돼? 8이지. 그래서 모두 맞다. 알겠니? 그런데 이 문제를 이렇게 풀 수도 있어. 근데 우리가 합성함수 그래프도 한번 그려볼 필요가 있어. 여기 합성함수 그래프 그리는 단원이거든. 거기 보면 다른 문제들 지금 합성함수 그래프 그리라고 하는 문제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 우리 이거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뭐 한번 생각해 보냐면 이 그래프에 뭘 그려보겠다고? F 합성 fx 그래프하고 fx하고 교점이잖아. 요 그래프 그릴 수 있겠니? 그릴 수 있겠어? 원래 이제 그리는 방법은 이렇게 그려지겠죠. Fx가 그러니까 fx라는 그래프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어? 0하고 2 사이일 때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4라는 함수를 취급하고 2부터 얼마까지? 4까지는 얼마? 2x 마이너스 4라는 함수를 취해요. 알겠니? 그러면 여기다 f를 대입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뭐야? 2fx 더하기 4가 돼. 알겠니? 얘는 뭐가 돼? 2fx 마이너스 4가 되겠죠. 여기도 x가 fx 2가 되겠지. 얘는 2 fx 4가 되겠죠. 그럼 fx가 0부터 2까지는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얘가 2가 되는 건 얼마가 되니? 1이죠? 그럼 1하고 3 사이가 돼. 이해돼? X의 범위로 바뀌면 1부터 3 사이라고 할 수 있겠지? 알았어? 아까 얘기했잖아. 0부터 2까지니까 그래프, 여기만 그래프가 그려져. 여기가 1이고 얘가 3이야. 그 다음에 2부터 4까지는 여기 이 사이드를 얘기하는 거지. 그럼 이때의 범위는 얼마야? 0부터 1까지 또는 3부터 4까지를 의미하는 거지. 그런데 이 fx를 넣어야 되는데 fx가 어때요? 그래프 뭘 넣어야 돼? 1부터 3까지는 뭘 넣어야 돼? 둘 다 걸리죠? 그래서 얘는 이제 쪼개야 돼. 어떻게 한다고? 여기 밑에다 적자. 어떻게? 1부터 얼마까지는? 2까지는 fx가 요걸 취하겠지? 그러니까 이 fx에다 저걸 넣는 거야. 알았니? 뭐라고? 마이너스 2에다가 마이너스 2x 플러스 4 더하기 4를 한다고. 그럼 얘는 뭐가 되니? 4x 마이너스 마이너스 4죠. 4x 마이너스 4라는 그래프를 그리면 된다고. 그 다음 어떻게 돼? 2부터 3까지는 마이너스 2 fx가 뭐야? 밑에 그래프를 취해야 되겠지? 2x 마이너스 4 플러스 4야. 그럼 얘는 뭐야? 마이너스 4x 플러스 12죠. 마이너스 4x 플러스 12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얘는 0부터 1까지는 이제 여기 그래프를 넣으면 되니까 2 곱하기 얼마? 마이너스 2x 플러스 4 마이너스 4가 되겠지. 그럼 마이너스 4x 플러스 4지. 뭐라고? 마이너스 4x 플러스 4가 된다고. 알겠니? 언제? 0하고 1 사이일 때. 그럼 3하고 4 사이일 때는 밑에 있는 그래프를 넣어야 되니까 얼마가 돼? 2배에 2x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잖아. 그럼 4x 마이너스 12가 돼. 알겠니? 그러면 여기다 그림을 겹쳐서, 왜? 합성함수하고 fx의 교점을 얘기하는 거니까 한번 그려볼게. 그럼 1하고 2 사이일 때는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4야. 0부터 1까지부터 할까요? 여기가 1이죠. 얼마가 돼? Y절편이 4잖아. 그지? 그 다음 x절편이 얼마야? 1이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그 다음 0하고 1 사이일 때는 아니, 1하고 2 사이일 때는 y절편이 마이너스 4고 1,0을 지나고 2일 때 얼마야? 4지. 그러니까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알겠니? 그 다음에 2하고 3 사이일 때는 저기 얼마야? 얘가 2,2 지나죠. 2,4 지나죠. 그러니까 이 점을 지나해. 그 다음 기울기가 마이너스 2고 x절편이 얼마야? 3이니까 이렇게 그려지겠지. 뭐 나머지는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이해돼? 이게 합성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다고. 알았니? 이렇게 그리는 거야. 그러면 얘의 교점은 몇 개야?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겠지. 주어진 fx하고 합성함수의 교점은 4개가 되겠지. 그럼 아까 우리 구하는 방법하고 똑같아. 이번에 대칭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2를 기준으로 2 빼기 알파, 2 플러스 알파, 0, 4니까 8 맞아. 어때? 그릴 수 있겠어? 그릴 줄 알아야 돼. 알겠니? 그 다음에 혹시 내가 좀 빨리 그리는 방법 혹시 했던 거 기억나니? 기억나? 이렇게 그리는 게 기본적인 그리는 방법이 맞긴 맞는데 빨리 그리는 방법을 전에 설명을 했었죠. F, 합성, F 보자. 그런데 여기 보면 2를 기준으로 취하는 함수가 다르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쓸 수가 있지? 요거 나눌 때 어떻게 쓸까? 0부터 2까지, 2부터 4까지, 0부터 2까지, 2부터 4까지. 그럼 0부터 2까지는 함수가 어떻게 돼? 4부터 0까지죠. 이해돼? 그 다음 2부터 4까지는 얼마가 돼? 0부터 4까지가 되겠지. 그러면 그래프가 0부터 2까지, 2부터 4까지 이렇게 나눠지는데 0부터 2까지는 4부터 0까지 이렇게 되거든. 그러니까 이 그래프가 모두 나와. 이렇게 나온다고. 근데 방향이 이렇게 가는 거야. 정방향이 아니야. 왜? 4부터 0까지잖아. 4부터 0까지니까. 알았니? 2부터 4까지는 0부터 4까지 이번엔 정방향이야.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알았니? 좀 빨리 그리는 방법은 좀 숙달이 되면 도움이 많이 되지만 숙달이 안 됐을 때는 또 헤맬 수 있으니까 둘 다 할 줄 알아야 돼. 그 다음에 유형 9번 볼게요.
합성함수와 이게 뭐야? 상수함수와의 뭐 실근, 그걸 물어보는 거야. 자, 593번 볼게요. 2, 마이너스 9를 꼭지점으로 가고 0, y절편이 0, 마이너스 5야. 2차 함수야. 그런데 여기 봐봐. F 합성 F가 마이너스 5하고의 교점. 무슨 말이냐? 얘도 이렇게 생각을 해봐. F에다 뭔가를 취했을 때 마이너스 5가 되는 거. Y값이 마이너스 5가 되는 거 있을 거 아니야. 그죠? 그 X값이 fx지? Fx가 몇 개 나와? 두 개 나오지? 하나는 확실하지? 뭐? 0이죠? 근데 얘는 대칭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얘가 축이 2잖아. 얘가 0이면 얘가 얼마가 되겠어? 그렇지. Fx가 얼마가 되는 거야? 4가 된다고. 이해돼? 그러면 이번에는 어떻게 한다고? 반대로 fx하고 뭐하고의 교점이야? 0하고의 교점이야. Fx는 0하고의 교점. 알았니? 그럼 몇 개 나와? 알파, 베타 이렇게 두 가지 나오지? 근데 합을 구하라고 했잖아. 하나는 2 마이너스 별, 2 플러스 별이니까 여기서 합이 얼마가 나와? 4가 나오는지 알겠니? 2 플러스 별, 2 마이너스 별 이렇게 되겠죠? 두 근이. 그 다음에 또 뭐야? Fx는 4하고의 교점. 뭐 예를 들어 4가 5가 저기 있으면 약간 작네. 이 정도 있다라고 생각해. 얘도 합이 얼마야? 4죠. 왜? 또 2 플러스 알파, 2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요. 얘도 4야. 그래서 모든 실근의 합은 얼마가 돼? 그렇죠. 8이 돼. 알겠니? 다음 유형 10번 볼게요. 역함수에 대한 함수값. 역함수는 우리가 이게 정방향 F라고 하면 역방향 F의 인버스라고 쓰죠. 당연히 정방향 A를 보냈을 때 그 결과 B가 나온다고 하면 F 역함수 B는 뭐가 된다는 뜻이야? A가 된다는 뜻이죠. 그죠? 600번. X에서 X로 가는 함수야. 1, 2, 3, 4가 1, 2, 3, 4로 가. 1대1 대응이야. 한번 그려보도록 하자. 1, 2, 3, 4, 1, 2, 3, 4. F야. 1대1 대응이야. 근데 항등함수는 안 된대. 그대로 가진 않겠다라는 뜻이야. 1이 1로 가거나 2가 2로 가거나 그런 건 안 하겠다는 얘기야. 그럼 더해서 7이 되는 수는 우리가 가볍게 생각해서 3이나 4가 되겠지. 근데 4가 4로 가지 못하니까 얘가 3이고 얘가 4가 될 수밖에 없겠지. 그래서 F1이 얼마야?
4로 가고 4는 3으로 가. 쉽게 접근할 수가 있네요. 그러면 2가 2로 갈 수는 없지. 그러니까 2는 어디로 가겠어? 1로 가고 3이 2로 가겠지. 1대1 대응이니까 하나씩 찾아가야 되지. 따라서 F1이 얼마니? 얘가 4죠. F 역함수 1은 그렇죠. 거꾸로 가니까 2. 그래서 답은 3번이 답이 되겠다.